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혹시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여기에 대해서는 뭔가 명료하지 않아서 조금 더 이렇게 명확하게 듣고 싶다 이런 질문이 있으시면은요. 지금 우리가 남은 시간이 한 십오 분 정도거든요. 그 질문으로 이렇게 듣고, 어, 끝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너무 많이.
어, 저는 화면에서 빠져나갈까요?
<laughs> 너무 많이.
<laughs>
예, 안녕하세요. 질의응답 시간에는 저도 이제 함께 합니다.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안내를 좀 드리고요. 원래는 같이 하다가 조금 더 집중된 시간 안에 이렇게 제대로 강의를 드리기 위해서 이제 신부님 하시고 질의응답 때 같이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예. 하고요. 어, 지금 채팅창에 질문이 하나 올라왔어요. 그래서 그 전에 조금 드리고 싶은 말씀이, 저희가 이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 아직 상처 보고 싶지 않아요. 근데 왜 자꾸 보라고 하세요? 근데 이제 이걸 들으시면 어, 상처를 보고 싶은 마음도 있으면서 동시에 아직 보고 싶지 않은 마음이 동시에 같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지금 이렇게 들으시는 것은 어, 내가 나중에 볼 힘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하면 되겠다. 그냥 알아두는 정도로 내 안에 그냥 담아두시고요. 그리고 나서 나, 나중에 내가 이 상처를 여러 가지 부분들을 볼 힘이 생기었다 싶은 그때 꺼내서 작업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지금 뭔가 내 상처를 봐야 되고 뭔가 건드려서 히-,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부담감을 조금 내려놓으시고 작업을 하시면 좋고요. 기본적으로 이미 묵은 화는 나를 지키기 위해서 꾹꾹 눌러놓고 보면 아프기 때문에, 근데 볼 힘은 없기 때문에, 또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많이 이렇게 가슴 안에 넣어두기 때문에, 어, 알아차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 배우신 신체적인 신호, 심리적인 신호를 그냥 염두에 두시고, 이런 거 있죠. 어우, 너는 이렇게 얘기할 때 보면 손을 자꾸 이렇게 대더라? 손을 올리더라? 제가 옛날에 이렇게 잘했거든요. 근데 그거를 누군가가 말을 하는 순간, 어, 그래? 하고 알아차리죠. 근데 지금 묵은 화의 신체적이고 심리적인 신호들에 대해서 이렇게 들으시면서 그런 것이 있다라고 알아차리는 것. 그렇게 할 때 그 다음에 나와 연결시킬 수 있는 연결고리를 이렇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그런 것이 있구나. 나는 어떨까? 하고 조심스럽게 나한테 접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그 눌러두고 감추어뒀던 것들이 드러나기 위해서는 바로 들어갈 수 없고, 드러나는 신체적인 어떤 징표, 신호, 심리적인 징표, 신호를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한 발짝씩 들어가서 나를 대할 때도 소중하고 귀하게 천천히 이렇게 대해주시는 것이 이렇게 이 여정을 오래 지속해 갈 수 있는, 묵은 화 같은 게 이미 오래돼 있으니까, 그죠? 그렇게 갈 수 있는 어떤 조금 시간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질문이 어, 플래쉬백과 트라우마가 같은 건지요? 라고 질문이 올라오셨어요.
예. 그냥 우리는 상처라고 얘기를 이렇게 하고 외국에서는 영어로 그냥 트라우마라고 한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우리나라에서 이 트라우마를 쓸 때는 뭔가 좀 더 크고 깊은 상처를 표현하는데 주로 많이 쓰는데요. 사실 보면은 어디까지가 깊고 어디까지가 덜 깊은지는 <laughs> 아무도 몰라요. 다른 사람이 어떻게 보면 사소한 말 한마디에 정말 깊은 상처를 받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죠? 다른 사람은 그게 뭘 그렇게 상처받을 일이냐고 생각하지만 상처는 아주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거기 때문에 얼마나 깊고 강하냐 이런 것을 객관적으로 잴 수 있는 그 기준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트라우마라고 얘기를 외국에서는 또 심리학 공부한 사람은 트라우마라고 쓰는데 결국은 상처는 같은 의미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음.
묵은 화. 조금은 막 그 전문가들은 그 개념을 구분하려고 애를 쓰지만은요. 그 구분하는 거 우리 몰라도 아무 지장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플래쉬백은 이런 트라우마의 대표적인 증세입니다. 예, 보통 그러니까 어, 조금 아주 강도가 센 그 어떤 상처를 어, 받았을 때 트라우마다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이것이 대표적으로 드러난 증세가 문득문득 시도 때도 없이 원하지 않아도 계속 이제 올라오는 거고요.
아, 그치.
그런데 사실은 큰 상처에만 집중하다 보면 사실은 잔잔한 상처가 묵은 화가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신부님 말씀대로 어쩌 큰 상처, 작은 상처 이렇게 구분하지 말고 어, 내가 그냥 여기에 뭐 맞았어요. 자꾸 부딪혀서. 제가 오늘 아침에 지금 엄지손가락이 관절이 아픈데 문을 열다가 여기를 탁 찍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 너무 아프다. 관절이 아픈데 또 찍고 나니까 부어올랐어요. 그래서 제가 손을 손바닥 이렇게 대고 그 순간 미안해. 아픈데 또 내가 주의를 못 해가지고 너를 다치게 했구나 하고 미안해 하고 한참 이렇게 머물렀어요. 별거 아니지만 그 순간 아주 작게 부딪히는 것도 즉시 즉시 내가 피는 나지 않지만 부딪혀서 멍이 들었다면, 조금 아팠다면, 아주 작게 기분이 상했다면 그 즉시 즉시 만나주는 게 좋다는 거죠. 그게 묵은화로 가지 않게 하는 건데, 과거에 이미 많은 것들이 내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그거를 작업하는 시간과 별개로 앞으로 살아가는 현대의 시대, 앞으로 현재의 시간 안에서도 이렇게 작은 상처가 나한테 온다면 즉시 즉시 알아주는 것.
아, 그랬네. 아프네, 지금 아프구나 하고 알아주는 것. 요런 것들이 이제 더 이상의 묵은 화를 만들지 않는 것이고요. 그래서 큰 상처에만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아주 작고 가벼운 상처, 언짢은 기분, 불편한 느낌, 뭔가 인상이 찌그러지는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도 약간 나를 돌보는 마음을 가지시는 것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질문에 답이 되셨나요? 계장님?
네, 정확한 질문을 제가 아까 정확하게 못 봤네요.
예.
플래시백과 트라우마와 같은 건지요? 이런 질문이었는데 앞으로는 질문을 제가 이제 문자로 이렇게 질문을 주셨거든요.
예, 예.
혹시 원하시면 그런 방식으로 해주셔도 좋고요. 혹시 지금 질문 있으신 분은 손 들어주시고.
예, 질문 있으시면 손을 드시면 저, 그 음소거를 해제하시고 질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질문이 없으시다는 것은 제가 너무 강의를 잘했다는 뜻인가요? 아니면은 뭔 소리인지 전혀 못 알아들었다는 얘기인가요?
<laughs> 예, 아마 오늘은 내용이나 개념을 모른다기보다 아, 이런 것이 있는데 나는 라고 하, 물음표를 나한테 이렇게 던지는 시간으로의 초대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뭐 어려운 개념보다 음, 나는 상처받을 때 드러내는 거, 지금 내 아파 라고 드러내는 거에 어떤 대처를 하지? 머뭇거리나? 아니면 무시하나? 아닌 척하나? 이런 것들을 점검하는. 아, 나는 제가 예전에 아주 큰 상처였어요. 큰 상처였는데 연피정 할 때마다 일 년에 한 번씩 연피정 할 때마다 오 년 동안 그 상처를 이렇게 계속 싸고 있었는데 영적지도 신부님이 오 년째 되던 해 그 예수의 루치안 신부님이 저한테 이제 그만해도 안 되나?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때 허뚝 정신을 차리면서 충분히 다뤘다. 이제 그만하자. 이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뭐였죠? 상처의 뒹굴기. 그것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픔을 계속 곱씹으면서 그때 그랬지. 나한테 연민이 들면서 그때 그랬지. 아, 그때 아팠지. 근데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하는데 어, 계속 보는 거는 그만큼 나한테 큰 아픔이었다는 거기 때문에 괜찮지만 어느 타임쯤 되면 그만해야 될 때, 이 정도면 충분히 봐줬구나, 좀 자유로워졌구나를 인정해야 될 때가 있는데 그렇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지금 여러 가지 묵은 화를 대처하는 방법들을 하나하나 나 자신에게 어, 질문을 던져보시는 거예요. 너 그랬지? 하고 푸시하면 내가 위축될 수 있죠. 안 그래도 묵은 거는 드러내지 못해가 묵은 건데 내가 나를 대할 때 또 강하게 하면 더 못 드러내겠죠. 그래서 그랬나? 왜 그랬을까? 그랬구나. 이렇게 조금은 존중하고 부드러운 언어로 나한테 질문해 주시면서 이렇게 대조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음, 아까 제가 묵은 화를 얘기하면은 그 묵었다는 단어만 들으면은 묵은 김치나 바로 그 김치 사건과 연결이 된다 그랬잖아요.
이 상처가 그게 저는 그게 뭐 하나의 해프닝이라고도 생각을 하는데, 그게 상처였으면은 아마 묵은이라는 단어만 들으면은 좀 큰 상처 못 들 것 같아요. 바로 그 단어와 그냥 순식간에 연결이 될 거예요. 그 사건과. 그럼 이거는 뭘 의미하느냐 하면은 이 사건, 이 단어는 이 사건과 연결이 되면은 다른 거를 생각할 수 있는 여지를 별로 안 줘요.
번개같이 번쩍 떠오르는.
예. 한마디로 뭐냐면 그 김치 그러면은 그때 김치를 담도록 도와주신 봉사자분들, 은인분들에 대한 감사로움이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야 되는데 그 생각은 안 들어. 그리고 이 김치를 우리가 맛있게 먹을 수 있기 위해서 그 농부들이 얼마나 이것을 양념을, 양념을 생산하고 배추를 생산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농부들의 어떤 삶으로 연결될 수 있는 것도 하나의 길인데, 이 김치를 통해서 그것도 차단이 돼요. 그리고 매일, 어, 먹기 좋게 썰어서 식탁 위에 올려주시는, 그리고 이거를 예쁘게 담아서 올려주시는 그 도와주시는 분들이나 형제들이나 그 주방 자매님에게도 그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또 놓치게 돼요. 오로지 김치 그러면은 뭐가 먼저? 그때 그 사건만 연결돼요. 다른 거를 생각할 여지를 상당히 많이 차단을 시켜버려요. 이게 뭐냐 하면은 상처가 우리의 관점을 어떻게 한다? 좁게 만들어버려요. 다른 생각할 수 있는 여지를, 가능성을, 기회를 나도 모르게 자꾸 차단해요. 그러면 상처가 많은 사람일수록 어떨 것 같아요? 관점이 점점 더, 예, 집중되는 것이 좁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상처가 아까 제가 이제 좀 다듬으면 자원이 된다 그랬는데, 김치 사건을 한번 경험하고 나면 다음에 김치 버리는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laughs> 그런 일은 없어요.
주의를 기울이게 되죠.
<laughs> 이거는 아주 그런 어떤 경험 자체가 비록 상처이거나 아쉬움이고 부끄러움이지만 바로 아쉽고 부끄러웠다는 그 경험 때문에 다시 부끄럽고 싶지 않게 해요. 사람들로 하여금. 다시 내가 똑같은 그런 경험을 안 하고 싶기 때문에 그거를 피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힘을 우리 안에 주는 거죠. 그래서 실패가 이런 분야에 실패하면은 다음에 그 실패를 하지 않기 위해서 훨씬 더 주의를 기울이고 관심을 기울이잖아요. 그래서 성공의 어머니가 된다고 말을 하는 것처럼 이런 어떤 상처들은 다른 분야에서도, 그러니까 피하지만 않으면, 아까 우리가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듯이 그렇게만 하지 않으면은 잘 활용하면은, 예를 들어서 불에 한번 데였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아예 불 근처에도 안 간다 이러면 어떨 것 같아요?
많은 면에서 불편할 거예요. 그런데 불에 데이지 않으면서 불을 활용하는 법을 익히면 오히려 나한테 불은 아주 소중한 자원이 되고 그때 그 경험은 나에게 플러스 요인이 좋은 어떤 영향을 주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상처를 우리가 자원으로 활용한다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예요. 그냥 상처가 고통스럽기 때문에 그냥 피하거나 그냥 우리가 이렇게 해소해서 치유한다는 거는 그냥 이게 고통스러워서 치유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떤 때는 치유가 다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자원이 될 수 있다는 것. 우리한테 긍정적인 디딤돌이, 인생의 디딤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차리는 것이 요 과정을 하는 중요한 또 하나의 목표가 될 겁니다.
음. 네, 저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제 예민하고 섬세하기 때문에 상처가 많고 이런 많은 상처들에 계속 이, 이렇게 누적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상처들을 만약 도망다녔다면 제가 아마 굉장히 대인관계나 모든 것들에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좀 신앙이 있었고 이 상처가 보내는 신호들, 첫 번째 신호는 저는 이렇게 뭐 답답함, 어, 자유롭고 싶다 이것도 있었지만 생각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자꾸 다른 사람을. 왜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지? 판단을 멈추고 싶은데 끊임없이 저 사람 저렇게 하는 판단, 판단하는 이게 뭔가 신앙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이라는 것이 들었는데 이걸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신호였어요. 이것으로부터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어, 누가 보면 저건 어떻고 저건 어떻고 계속 하고 있는 이런 신호들에 대해서 집중하고 이런 신호들이 말하는 메시지를, 어, 알기 위해서 포기하지 않았어요. 몇 년 동안 이 문제 하나를 갖고 답답해도 주님 도와주세요. 도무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했을 때 하나를 넘고 두 개를 넘고 세 개를 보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멍들이 다른 사람의 아픔이나 다른 사람의 그것을 이렇게 동반하거나 함께 걸어가는데 상당히 좋은, 어, 재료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내가 어떻게 다듬고 내 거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이것은 꽃이 될 수도 있고, 예, 시궁창의 어떤 그 돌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어떤 방향이 갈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포기하지 않고 나를 이렇게 돌보고 내 안의 것들을 만져주고 만나는 여정을 이렇게 조금 지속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에, 상처 치유의 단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나머지 삼 주 동안을 이렇게 거쳐가면서 설명을 좀 드릴 계획입니다. 그래서 그, 그 상처를 어떤 단계를 거쳐서 치유가 될 수 있고 해소가 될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배우시면은 스스로 혼자서라도 독학, 제가 자학 이걸 찾아보니까 스스로 학습이라 그럽니다. 이제는 <laughs> 예, 그 가학의 반대말로 제가 찾으려고 막 그랬더니만, 예, 그래서 자학을 좀 하시면 <laughs> 이거 오해하시겠다. <laughs> 그래서 혼자 아, 내 상처에 대해서 가벼운 것들은 아마 다루어낼 수 있을 만큼은 아마 우리가 이렇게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조금은 내가 전문가들의 도움이 필요하다 싶은 거는 이제 소그룹에 이렇게 들어오셔도 좋고 따로 개인 상담을 하셔도 좋고요.
음.
그리고 동시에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다음 시간 이후에 한 사십 분 정도, 길어야 아마 한 사십 분 정도 될 겁니다. 어, 그래서 소그룹 심화반에 지금 참여하시는 분들, 예, 그 모임을, 임시 모임을 하겠고요. 혹시 이 강좌를 들으시는 분 중에서도 소그룹에 참여 안 하신 분은, 예, 지금 따로 만약에 신청을 해 주시면은요, 예, 우리가 소그룹을 구성을 해서 반을 만들 때 어떻게 반을 구성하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이렇게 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지금, 음, 열두 분 신청하신 분으로 저희 대충 구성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또 신청하신 분이 계셔서 일단 사월 달에 이 소그룹 실습, 이 지금 상처 치유와 묵은 화와 상처 치유의 과정에 대한 부분을 실습 과정으로 약간의 어떤 연습이죠. 강의가 아니라 이미 있는 걸 가지고 하는 것을 이제 주 이 회 정도, 예, 두 시간씩 요렇게 하는 것을 어, 다시 조금 더 신청하실 분들을 더 조금 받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카톡에 여러분 들어오신 카톡에 그 내용을 다시 한 번 더 올려드릴게요. 올려드린 거 보시고 더 신청하실 분들은 신청하시고 모임은 다음 주 끝나고 전체적인 윤곽을 잡는 걸 하고 시작은 사월 달에 하겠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예, 다음 주에 화요일에 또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네, 웃으시면서 열심히 공부한 나 자신에게 애썼다 하시면서 다음 주 한 주간 쉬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혹시
고맙습니다.